아, 왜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렇게 힘들지?
늙어서.
아, 이게 왼쪽에 살...
좋아요. 미안해요. 나이스. 오, 오. 거리감 좋았습니다.
이게 뭐가 좋아, 이렇게 똑같이 친 거야?
방향이 조금 안 좋았습니다. 에헤이.
자, 버디 찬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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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왜 이러냐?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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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대가리를 쳤습니다.
야, 일관성 오빠를 찍어야 되는데 일관성 오빠가 촬영을 못하게 돈도 안 주면서. 형, 이거 몇 번째 샷? <laughs> 플레이어를 겁나 괴롭혀야 돼. <laughs> 세 번째. <laughs> 디바. <laughs> 아, 형, 형, 형.
크다. 삼십오 쳤어.
아, 형이. 그렇지. 기가 막. 야!
야, 짧어. 오씨.
버디 찬스, 버디 찬스. 야, 첫 홀부터 버디 찬스.
아, 감사합니다.
아, 진짜. 아닌 거 알면서 <laughs> 모른 척하는 우리 박사님. 이상하게 본 것 같아.
어, 이상해요. 어, 땡겨쳤어.
땡겨치고 뭐고 간에 거리가 문제다, 거리가.
저건가?
응. 이거, 이거, 이런, 이런 미친 사람도 있어.
샷!
이 옷을 부러워. <laughs> 정상이 아니야. 오! 어, 진짜 골프만 치나 봐. 잘못됐다.
뭐가 잘못됐어?
Nice on이야. 백칠십 미터에서.
어! 백칠십오를!
와. 빨리 외쳐.
Nice on.
자, 전홀 버디. 자, 우리.
아,
아, 실망이야.
어.
육 미터 치면 돼, 그럼?
어. 맞잖아.
아니잖아.
네가 약하게 잘못 맞췄어.
빨리 들고 오세요, 선생님. 그냥 들고 오면 돼. 예. 좀 덜 그러는데?
이 점 육이에요.
이 점 육이요?
오케이.
아, 자, 쉽지 않은, 쉽지 않은 second shot. Nice on! 이야, 어렵다 하고 잘 쳤어요. 이야, 잘 쳤어, 잘 쳤어.
오케이. 오, 나이스 어프로치.
아유, 멀다 멀어.
오, good shot. 오, 샷 좋아져. 저기, 야, 이거 몇 미터 할 것 같아? 나이스.
오케이!
이거 한 사 미터 되려나?
이 미터, 이 미터, 삼 미터.
이 미터? 삼 미터?
응.
오빠, 나 이거 파란 말이야 들어가면.
쳐. 조용히 하고 쳐. 나이스, 오케이.
아유. 오, 좋다.
아우, 아우. 탈락, 탈락이래. <laughs> 아, 말하 너무 웃겨서. 나이스, 들어간다.
백퍼, 백퍼.
아, 오케이.
나쁘지 않아.
나이스, 오케이.
야, 뭐야, 일도 안 먹어.
턴을 잘 맞춘다.
어? 야, 병신.
잘 쳤는데?
거리를, 씨.
바쁘신 노노 회장님하고 또 바쁘신 우리 박성욱 교수 안 계시지만은 네. 별로 할 일 없는 우리끼리 모여서 즐거운 시간 갖는 게 참 좋습니다. 어, 우리 진이 형님 뭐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앉아 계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자, 우리 이 모든 것을 위해서 우리 건배하도록 합시다.
바쁘지 않던데.
자, 이 모든 것을 위하여!
야, 야로, 야로가 있다, 야로가 있어. 에이.
야, 올리면 올리면 니어라니까.
아이, 감사합니다.
백육십오 미터로 어떻게 올려?
오케이, 됐습니다.
우리 영원한 막내 최진. 나 앞에 앞에 보시고.
우리 형님이 이거 운영하시잖아. 여, 여기는 객단가로 얼마인 거예요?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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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비밀이야? 말할 수 없어?
좀 비싸게 했어요.
대략, 대략.
십칠만 원 했는데, 예, 근데 근데 아, 그 안 지켜도 되는 게, 예, 왜냐면 안 지킨다고 중간에 자르질 않고 내년에 그렇죠, 연장을 안 해준다 뿐이지.
진짜야? 야, 세다. 어, 안 지켜도 돼? 예. 예. 어, 못하게. 그, 그, 그럼 지켜야 되는 거지.
예. 근데 최대한 지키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물건도 사고 많이 물어 많이 물어 하고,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런 거 사잖아.
예.
하, 그래서 사는구나, 이걸. 이, 이걸 나는 왜 파나 했, 했더니, 이야.
그렇죠, 일부러.
불만은 없으십니까, 총무님?
아, 골프장 횡포가 너무 심해요.
그죠?
십칠만 원이 뭐야. 아무리 먹어도 안 돼.
그러니까.
이런 거 막 사야 되고.
그러니까.
그런데 뭐 연부킹 안 해준다는 거.
그래서 여기 대기업이라는데 뭐 어느 골프장인지 얘기는 안 하겠지만.
너무, 너무 안타깝습니다. 예. 음. <laughs>
<laughs> 어. 어쨌든 뭐 이렇게 단체 운영하면서 총무님으로서 뭐 불편했던 점은 없어요, 크게?
아니요, 형님들이 뭐 같이 뭐.
아, 회원들 말고.
어?
회원님들 말고.
아, 골프장에서?
어.
아, 뭐 괜찮습니다. 뭐 골, 예, 좋은 골- 골프장이 있다는 좋은 데니까.
괜찮아요? 아,
예, 그냥 싸구려 뭐 이런 데가 아니라서.
좋은 데니까 객단가도 셌던 거네.
그렇죠. 근데 뭐 회원제 골프장은 와, 대부분 다 이 정도 하더라고요.
예.
저희가 태강씨씨라든가 남서울 뭐 다 알아, 이 용인 근처에 다 알아봤는데 그나마 우리 당첨된 게 여기입니다.
음, 음. 예. 네. 예. 당첨. 야, 당, 당첨이란 표현을 쓰는 참 어이가 없.
당첨, 예, 당첨. 탈락이 탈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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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락.
어이가 없.
그나마 이 랭크가 딱 당첨. 그것도 주말도 아니고 평일 수요일인데.
<laughs> 그러니까 평일인데 우리.
응.
야, 이게 그린피 얼마지?
아, 예, 이십만 원.
이십만 원인가? 아, 예.
예, 예, 평일날.
야, 진짜. 하여튼 대한민국 총무님들 고생 많고요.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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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무님은 마루 에이치알이라고 그 형 삼성에서 전화 오겠다.
<laughs> 총무님들. <laughs> 예.
<laughs> 헤드헌팅. 예, 인력 필요하신 분은 우리 박사님이세요.
예.
지금 경영학 박사.
음, 로- 로봇, 로봇도 만들고요, 팔고요.
예, 로봇도 마루 로보틱스.
예. 예.
예, 예, 끝 그만. 예, 예.
감사합니다.
<laughs>